한때 150kg에서 72kg까지 무려 78kg을 감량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화제의 중심에 섰던 그녀가 최근 다시 세상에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가수 미나의 시누이 박수지 씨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매일 아침 체중을 공개하겠다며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 속 숫자는 108.05kg. 많은 이들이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기적의 다이어트 주인공으로 불렸습니다. 150kg에서 시작된 몸무게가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로 70kg대까지 떨어지면서 수많은 기사와 방송에서 다뤄졌고 인간 승리라는 말까지 들었죠. 예쁜 옷을 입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 팬들도 진심으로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보이지 않는 고통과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때는 건강해지고 예쁜 옷 입으면 다 될 줄 알았다. 하지만 그건 오만이었다. 고 고백했습니다. 결국 체중은 다시 세 자릿수로 돌아왔고 이제는 요요라는 무거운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가족과의 관계까지 흔들렸다는 사실입니다. 친동생 류필립 씨는 수지 누나가 운동을 그만두고 싶어 했다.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었다. 고 털어놨습니다. 그는 이어 지금은 누나가 혼자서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운영한다. 스스로 하겠다고 해서 그대로 두기로 했다. 앞으로는 누나와의 인연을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며 씁쓸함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팬들은 안타까움과 동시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수지 씨는 한 번 이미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낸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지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시 시작한다면 분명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기대가 남아 있습니다. 과연 그녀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요요와 싸워 이기고 또 한 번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를 선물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그녀 스스로의 선택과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운동을 하고 조금씩 다시 바로잡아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 그리고 변화의 여정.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응원해준다면 언젠가 또 한 번 놀라운 소식을 전해줄지도 모릅니다.